다음은 머신 청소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신 전원이 켜 있으시면은 머신기 전원은 꺼주시고, 먼저 hopper통 청소하는 방법은 hopper 원두를 사용하시면은 hopper 안에 원두 기름때가 묻어 있을 텐데 여기는 절대로 물이 닿은 걸로 닦으시면 안 되고 마른 수건이나 마른 행주로 안에 있는 기름때만 제거하시면은 이 투명색 원두통을 유지하실 수 있으십니다. 추출구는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하시며 다만 추출구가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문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문을 여실 때는 추출구를 완전히 내린 상태에서 문을 여시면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문을 여시면은 커피를 짜주는 추출기입니다. 추출기는 하루에 한 번씩 빼서 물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추출기를 빼는 방법은 먼저 고무 호스랑 문이랑 연결되어 있는 호스를 아래 방향으로 내리신 다음 걸림새를 잡아 빼시면은 호스는 빠지고요. 추출기에서 유일하게 있는 프레스라는 버튼입니다. 프레스는 양손으로 누른 다음에 위아래로 흔들지 마시고 그 상태로 잡아 당기시면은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추출기를 청소하는 방법은 여기 하단 필터와 상단 필터 그리고 추출기 전체적으로 원두가루가 많이 묻어 있는데 여기를 흐르는 찬물로만 전체적으로 다 물청소를 해주시고, 물기는 건조 상태가 가장 좋지만 건조 상태가 힘들다고 하시면은 물기만 최대한 털어서 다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장착할 때 유의하실 점이 눌름 스위치라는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머신기에 절대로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스위치를 먼저 올리신 다음 빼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머신기 추출기를 수평으로 두신 다음 안으로 밀어 넣으시면은 쉽게 들어갑니다. 다음 다시 추출기 고무 호스를 아래 방향으로부터 걸림새를 끝까지 넣으시고 다시 돌려만 주시면은 추출기 청소는 끝났습니다.